여기는 아주 그 흑염소, 그 다음에 그 거위, 그 다음에 공작새 등 아주 동물농장의 천국입니다. 햇빛이 아주 따사롭게 봄날 햇빛이 내리쬐는데 아주 흑염소는 그 건초를 아주 효율적으로 이렇게 위에다 걸쳐 놓으니까 굉장히 낭비가 없이 잘 먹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흑염소들이 저기 일광욕을 아주 흐드러지게 몸을 눕히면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새끼들도 많이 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청계닭, 그 다음에 공작새, 거위 등이 지금 한가하게 흑염소하고 같이 이렇게 노닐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저 안쪽으로는 지금 청계닭이 아주 빽빽하게 한 300마리 정도 있는데, 청계닭은 알을 로컬푸드에다 판매를 하는데 수익성이 별로 없답니다. 사료는 많이 먹고, 그 다음에 그 알 낳는 것도 일반 암탉처럼 자주 낳지는 않고 하니까 이거는 곧 사업을 접을 모양입니다. 근데 이 흑염소 사업은 아주 힘도 안 들고 수익도 좋고 새끼도 많이 낳고, 그래서 흑염소 임신기간이 150일이죠. 150일, 1년에 2배를 내는데 이렇게 많은 흑염소들이, 새끼들이 군데군데 아주 널브러져서 아주 일광욕을 멋지게, 따사롭게 즐기고 있습니다. 흑염소의 천국입니다. 천국. 한 마리 흑염소 저한테 와서 이렇게 아는 체를 하네요. 네, 흑염소 천국. 이거는 새끼가 귀가 아주 하얗게 된 새끼입니다. 지난번에는 이거 좀 작았는데 쑥쑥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염소와 거위와 공작새, 백복령 이런 것들이 아주 어우러져서 잘 놀고 있습니다. 지금 흑염소가 이렇게 건초에 이렇게 올라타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빼먹고 있기 때문에 그 건초들이 낭비가 없이 잘 먹고 있습니다. 흑염소의 아주 천국, 아주 그 많은 흑염소들이 이렇게 널브러져서 일광욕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흑염소 작은 새끼는 이렇게 조그마한 다라에 들어가서 아주 다라를 독차지해서 아주 편안하게 쉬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흑염소 새끼들도 많고 무럭무럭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하얀 흑염소는 가끔 있는데 또 염색체는 흑염소하고 똑같답니다. 그래서 지금 흑염소들이 이렇게 아주 천국처럼 널브러져서 지금 잘 놀고 있습니다. 이게 그 구역별로 그 방 철책을 둘러놔 가지고 풀이 나면은 글로 이동을 시켜서 자연 방목 또 풀을 뜯어먹게 하고 있고요. 구역별로 아주 건강하게 그 풀과 나뭇잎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형태도 갖춘 목장입니다. 네. 이건 새끼 흑염소와 어미 흑염소, 젖이 많이 불어서 지금 뭐 땅이 거의 닿을 듯 합니다. 새끼는 어미 흑염소를 따르고 있고요. 아주 햇빛이 따사롭게 흑염소들의 천국입니다. 네. 흑염소들의 천국, 이렇게 나무 밑에서 지금은 그 일반 방목은 풀이 안 나가지고 할 수가 없고요. 이렇게 마당에서 옹기종기 모여서 일광욕 하면서 즐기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. 저 산에서 이렇게 철책을 다 둘러놨는데, 이렇게 풀이 나고 나무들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때 구역별로 방목을 합니다. 지금 방목장은 이렇게 철책으로 둘러싸여서 굉장히 넓고 크고 좋습니다. 여기 이제 때가 좀 풀이 나가지고 그 구역별로 염소를 이동시켜서 풀을 뜯게 하는 그런 자연 방목식으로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염소가 없는 자리는 지금 강아지가 한 마리 자리를 트고 있습니다.